일단 요걸 맛을 보고 이제 예, 새우젓으로 간을 맞춰야지. 이렇게. 다대기도 한 숟갈 넣고 또 들깨가 들어가야 돼. 이건 또 순댓국밥은 이렇게 후추 조금 먹을 사람들은 뭐 조금 타고 이렇게. 아, 자, 그래서 이제 밥을 말아야지 이렇게. 밥을 한 그릇 다 먹어야지. 그래서 밥을 말아가지고 자, 아유, 맛있다. 깍두기도 먹고, 김치도 먹고.
어우, 예. 시원하네요, 국물이. 예.
여기 병천 순대가 특별히 유명해진 이유가 따로 있습니까?
여기가요. 역사를 들여다보면은 여기가 그 아우내라는 게 물이 양쪽으로 모여서 이 아우내야. 아우내. 모인다고 해서 이제 아우내예요. 그래서 충북에서도 오고 진천에서도 오고 뭐 천안 뭐 이근방 사람들이 쫙 해서 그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데요, 여기가. 원래 여기 저 병천순대 원조가 충집, 천집. 예, 그 두 집이 원래 원조고, 예, 그 저 5일장서부터 했었고, 한 33년 전부터 매일로 돌려서, 그리고 이제 유관순 누나 있지만 이제 봉화제, 응? 봉화제 이런 거 이제 행사가 있다 보니까, 아, 이게 병천순대가 아주 유명해진 거예요. 외부에서 이제 뭐 친구, 아는 분, 지인들 오면은 병천 오면은 이게 순대국밥 이렇게 먹고 싶대야. 에?
순대에 들어가는 재료라는 게 그러니까 어떤 재료를 댄다는 말씀이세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돼지 그 부산물이 다 들어가는 거예요. 그 내장, 그 위, 저기 곱창, 염통, 응? 예, 거기다 이제, 예, 넣는 데가 있고 안 넣는 데가 있는데 이제 간하고 허파 이렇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돼지 머리, 예, 머리에서 나오는 고기 혀 이렇게 들어가고.
돼지머리를 하루에 한 몇 마리 정도 하세요?
저희는 보통 하루에 보통 저희는 200개.
지금 여기 이제 도로 보셨겠지만은 여기 병천 순대 그 순대국집들은 그 뭐 프랜차이즈 순대를 파는 게 아니고 전부 다 각자 집에서 직접 순대를 만들어서 고기를 삶아서 파는 거예요.
전부 다 농사 지으신 거예요?
예, 예, 예.
병이 뭔가요?
기름, 기름.
무슨 기름?
들기름.
아, 들기름이에요? 직접 짜신 거예요?
예?
직접 짜신 거예요?
예, 짠 거죠, 예. 아니, 농사 져가지고 여기는 이거 다 그냥
예. 오늘 가셔서 뭐뭐 파세요?
뭐 찹쌀이니 뭐 콩이니 뭐 다 팔아요. 없는 게 없어요.
아, 농사를 많이 지으시는가 봐요.
예, 그냥 이것저것 이게 다 저 있다고 또 저쪽에 있고 이것도 저기 모내기 거 심고 마늘도 저기 쪽에다 심고 마늘 여기에도 있고 이쪽에도 이렇게.
아, 아버님하고 어머님 두 분이서 지으세요?
예, 저는 못해요. 저는 허리가 아파가지고 그냥 시장만 댕기고 이제.
야, 이 개 이름은 뭔가요?
<laughs> 이름은 그냥 없어요. 아주 잘 지켜요.
그럼 평소에 뭐라고 부르십니까?
그냥 바둑이라고 하죠.
바둑이.
예.
<laughs>
이게 안 좀 하면요, 바람 불으면 두둑두둑 해서 막 날아가요.
음.
아이, 걱정은 하지 말라는 거죠, 이거. 아이고, 뭐, 누가 이거 해라 그래. 괜히 사서 고생하는 거지.
할아버지가 하지 마라 그러셨다는데.
예, 못하게 하는데 아들내미 딸내미도 못하게 해요.
근데
못하게 하는데 집 있으면은 자꾸 뭐 아픈 데만 더 허리가 아파가지고 그러니까는 나와서 있으면 이렇게 여럿이들 왔다 갔다 하고 얘기들을 하니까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아픈 게 신경을 안 쓰잖아요. 그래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제 이제 치매 거기를 갔다 왔거든요. 이제 동네에서 왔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천안을 가봤더니 딸내미하고 이제 같이 갔는데 딸내미하고 그러는 거야. 그 선생님이 못하게 하지 말라고, 엄마 못하게 하지 말라고. 그런데 가가지고 자꾸 이렇게 겹쳐서 이야기도 하고 해야 잔주름고 치매 같은 것도 이런 것도 계산을 하고 해야지 못하게 하시지 말라고. <laughs>
됐다.
아따 고맙습니다. 여기 조금 해주시오.
이건 어떻게 더 돌아가게?
예. 이 돌아가더라 안 나, 그래서.
잘 아세요?
아냐고요?
예.
아따 <laughs> 몰라도 와서 해주라고 그래요.
평상시에 아버님이 뭐 좀 잘 고치시나 봐요.
아, 이거 시골에는 이런 건 대강 하지요.
아니요, 편지. 뭐 고맙다. 저런 오네요.
이건 뭐예요, 이거? 응? 걸레. 근데 오늘 어때?
오늘 뭐 그냥 그래요.
오늘 그렇지? 응. 오늘 장사도 잘 안 된다 그래야.
그러니까 사람 많이 없어요.
응. 오늘 장사 별로야.
뭔 장사리도 안 된다.
응?
장사 징그럽게도 안 돼.
지금 장사 오늘 안 돼.
아니 지만 그.
근데 다음 장에 일요일 날이라 손님 많을 텐데 일요일 날도 비 온대.
아, 비가 온가 또. 아, 요즘 기상대가 잘 맞추더라. 옛날에 못 맞추더구만.
구경하세요. 마늘 좀 갖고 가세요.
국산이에요?
집에서 직접 뽑아온 거예요. 연하지요. 통째로 아직 마늘은 못 뽑고 이거 마늘종만 뽑는 거지. 10,000원, 5,000원. 저 밑에 거는 5,000원. 그건 10,000원.
구경하세요.
이거 마늘종은 얼마예요?
15,000원이요.
이 세 개 다? 한 개에?
하나에 10,000원.
하나에 10,000원?
예, 이게 집에서 뽑은 거라 연해요. 한번 만져보셔봐. 그거 연하지요. 커지요.
진짜 15,000원 좋네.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네, 맛있게 잡세요.
야, 마늘똥은 인기가 좋네요.
예. 삼촌도 갈 때 하나씩 갖다 반찬 해 먹어봐. 되게 맛있어. <laughs>
저희들은 할 줄을 몰라서 안 돼요.
네.
할 줄을 몰라서.
이유 원래 생기기는 뭐 조선시대부터 생긴 건데 이렇게 확장된 지는 불과 한 10년, 20년 사이 그래요 아마.
네.
평일날에는 여기 차 한 대 없이 주차장이에요 그냥.
야, 신발을 되게 크게 하시네요.
예. 근데 애지간은 뭐 가게보다 더 크잖아.
장사 잘 되십니까?
장사요? <laughs> 이게 뭐 여기서는 뭐 5,000원 뭐 여러 가지요.
<laughs>
예.
아, 5,000원짜리도 있어요?
예, 5,000원서부터 뭐 비싸야 뭐 한 2만 원까지 가요 그냥. 예.
예.
뭐 이런 거 2만 원. 예, 그래요. 2만 원. 예. 뭐 또 이런 것도 2만 원. 그래요. 뭐 2만 원. 2만 원 선이면은 좋은 거 사요 시장에서 그냥 우리 집에서는.
이런 등산화가 2만 원이요?
예, 그런 등산화 2만 원.
이게 10,000원.
예. 이런 게 이런 그냥 가정용 슬리퍼 이런 게 5,000원 그래요. 5,000원. 더 싼 건 뭐 3,000원, 4,000원 그렇게 팔고 하고 그래요.
예.
이런 건 얼마씩 해요?
그게 15,000원이에요.
그런다고 많이 많이 오라고 이런
이게 15,000원이에요? 여기 상인이 총 몇 분쯤 되죠?
76팀이요. 안녕하세요.
많이들.
여기 지역 사람들은 몇 분 안 돼요. 우리는 다 외지에서 오는 사람들이에요. 여기 주변 주민들이 장사를 자기네들이 농사짓는 걸 갖고 와서 이제 판다.
네. 예.
그러니까 이런 우리는 여기는 자리가 없어요. 우리가 자리가 못 해주니까 주민들이 이제 자꾸 장사를 해야겠다고 하니까는 저쪽으로 시장 자리를 하나를 더 만들어준 거예요. 면에서. 이쪽으로는 이제 로컬 푸드 거리.
컬푸드, 예?
여기는 상인들도 할 수 있고 동네 주민들도 가지고 나와서 언제든지 팔 수가 있는 거리.
야, 카드도 돼요?
예. 카드 다 해드려. 요즘에는 카드 안 하면은 매출이 줄어요. 전부 다 카드 때문에.
아까 아드님이 하신다는 건 무슨 말씀이세요?
예. 앞에 입구에. 이거에 똑같은 거예요.
아드님은 어떻게 하다가 장사를 하시게 된 거예요?
이제 뭐 요즘에 취직하기도 힘들고 그러니까 또 일찍부터 장사를 시켰죠, 제가.
근데 왜 같이 안 하시고?
이제 아들 또 따로 결혼을 했으니까 따로 해야지. 같이 하면은 사실 수입이 덜하죠.
다른 장도 그렇게 같이 다니세요?
아니요, 여장만 겹쳐.
이 장만. 그럼 다른 장은 어디 어디 가세요?
이제 모란 가고 저는 또 원주 가고 그래. 세장 가요.
아드님.
아들은 장원 가고 당진 가고 또 여기 오고 아들도 세 개고 막내도 제가 지금 두 장 잡아줬어요. 저기 충주장하고 마석장하고. 막내는 이제 얼마 안 됐어요. 금방 갔다 올게요. 잠깐 아들한테 갔나 볼게요.
아드님은 처음에 뭐 하기 싫어하지 않던가요?
네. 아, 처음에 도와주러 나왔었죠. 이제 명절 때고 몇 번 도와주러 나왔다가 아, 이걸 해보니까 또 메리트도 있고 하니까
집건 집 거고.
장사를 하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며느리도 그렇고.
음.
그래가지고 <laughs> 장사를 시킨 거 아니에요.
아, 하고 싶어 했군요.
예. 며느리도 그렇고.
음.
아니, 장사 시키려고 일찍 결혼을 시킨 거예요.
예. <laughs>
제가 막내. 얘가 막내예요.
아.
오늘 형이 몸이 좀 안 좋아가지고, 그나마 여기 MBC에서 촬영 나왔다.
마스크 이렇게 올렸어.
제가 충주장하고 마석장하고 지금 보고 있어요.
아.
장사를 하세요, 직접?
네, 하긴 하는데요. 네, 시작한 지는 얼마 안 됐고요.
왜 장사를 해야 되겠다 마음 먹었을까요?
그냥 별다른 이유는 없고요. 그냥 부모님이 하시던 일이라 가지고 그냥 따라하게 됐죠.
결혼을 해야 될 나이가 돼가지고 결혼을 좀 시켜야 돼요.
예.
결혼 그냥 어떻게든 그냥 버는 거죠. 결혼 자금 때문만이 아니고 이제
아, 이걸 그러면 이걸 완전히 이제 업으로 생각을 하시는 거네요?
그렇다고 봐야죠.
그런 생각을 하시기가 쉽지 않으실 건데.
보통 직장인들을 잘 알잖아요. 젊은 그 세대들이 어떤 고충을 겪고 있고 그 힘든 점도 알고 있고 해서 아, 직장이 답은 아닌 것 같다. 그래서 장으로 나오게 됐죠. 안녕히 가세요. 좀 더 드릴게요.
장사를 잘하네요. 물건을 많이 팔던데.
아, 아니, 입구라서 그냥 이제 지나다니시는 분들이 그냥 이제 거의 뭐 구경하신다고 봐야죠.
예.
사시기보다 그냥 구경하는 그런 분들이 많아요.
예. 보니까 그냥 그 시식하시는 분들이 많던데.
예, 예. 시식하시는 분들이 많고, 근데 이제 그분들이 또 와가지고 또 맛있다고 한번 드셔보시고 오셔가지고 이게 그때 맛있었다.
예. 예. 시식하는 게 몇 프로쯤 돼요? 얼마 좀 시식
그거는 몰라요. 그냥 막 넣는 거라서.
막 넣어요?
예, 그냥 없으면 채워놓고, 없으면 채워놓고. 그래서 이게 많이 못 남긴다고 봐야죠.
음.
워낙 이렇게 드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아몬드 이거 5,000원?
5,000원씩 드릴까요?
5,000원.
아, 제가 또 관록이 있으니까 한 12년 전에 했어요, 저도. 이 아들은 이제 한 3년 됐고, 그래서 제가 낫죠.
아, 뭐, 몇 대 정도 보시나요?
한 더블?
아버님이 좀 보신다고 하는데,
헛장사하는 게 아닐까. 그냥 막 퍼주고 다니시거든요, 아버지는.
아버님.
예. 막 그래가지고 많이 이렇게 남기시고 그러진 않으세요.
그럼 아버님이 몇 대 번다는 거는 매출만 높은 거지 수익이 많다는 거네요.
예. 그렇죠, 그렇죠.
<laughs>
예, 그냥 막 다 퍼주고 다니셔가지고.
꿈은 있긴 있거든요. 이게 장사를 하다 보면은 어르신들만 먹지 젊은 사람들은 안 먹어요. 거의 비중이 한 80%는 어르신들이라고 보면 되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하다 보면은 젊은 사람들도 견과류를 먹으면 좋을 텐데 몸에 좋고 하니까, 그래서 나중에는 견과류를 젊은 사람들도 먹게끔 하는 것이 이제 목표? 아버님만큼 벌기는 힘들겠죠. 네, 쉽지 않겠죠. 하지만 노력은 해봐야죠.
여기 빨간 거는 뭐예요?
크랜베리요.
아, 크랜베리. 이거는 호박씨인가요?
그렇죠, 호박씨. 좀 더 담으셔도 될 것 같아요. 제가 넣어드릴게. 좀 덜 담았는데 더 담아야 되네. 안녕하세요.
야, 손동작이 대단하시네요.
그죠. 이렇게 빨리 안 하면 굳어버리니까 최대한 빨리. 제일 처음에 이거 배우려고 충청도에 있는 이거 만드는 사람들 다 쫓아다녔어요. 아니요, 안 가르쳐줬어요. 안 가르쳐줘가지고 멀리서 지켜보면서 다 도둑질했죠. <laughs> 안 가르쳐갖고 다 이렇게 보면서 제가 터득하려고 많이 만들어보고, 만들어서 주변 분들한테 드려보고, 드셔보시고 맛있으면 이제 통과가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판매가 할 수 있는 상황도 될 수도 있고, 그래갖고 많이 노력했죠. 그 이후로 10년 넘게 만들었으니까.
이렇게 만드는 종류가 몇 가지나 되시나요?
만들려고 그러면은 종류별로 여러 가지를 만들 수 있는데, 제가 지금 할 수 있는 거, 제가 지금 만들고 있는 거는 한 13가지? 우선 우리나라 뭐 견과류 종류는 다 만든다고 보시면 돼요. 제가 장사를 시작한 게 한 10년 됐어요. 근데 제가 나이는 지금 50 됐고, 장사 시작한 지는 10년 됐는데 그 전에 뭐 여러 가지를 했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장사하면서 제가 결혼도 하고 애들도 갖고 이러면서 저한테는 뭐 장사가 제 인생이 대부분이 돼버린 거죠. 그러니까 제2의 인생이라고 이제.
여기 11,000원이고요. 뭐 진천장도 다니고 장호원장, 평택에 보면 서정리장이라고 있어요. 서정리역 쪽에 이렇게 네 군데 다니고 있습니다. 좀 젊으니까 열심히 해야죠. <laughs>
이게 파는 거 아니요? 아이고, 오늘 안 오늘 파는 거 없어요. 어머님 맛있어요, 건강빵. 응, 맛있어요. 맞아요. 이거 잡수에 아침에 구워서 나온 거예요. 예. 안녕하세요. 마포가요, 대추빵. 시작한 지는 한 4년 거의 이제 가까이 됩니다. 이 빵을 개발하는 시간이에요.
아, 사장님 직접 개발하신 게?
네, 빵을 한번 과일로 해가지고 건강식으로 한번 해볼까 싶어가지고 이렇게 시작한 게 지금 한 4년, 거의 4년 됐어요. 이거 뭐 흔히 아시다시피 대한민국 빵이 수만 가지예요. 그런데 이제 요거는 유일 뭐 제가 자랑 아니다. 진짜 정성을 담아서 한 가지 빵을 초창기에 이렇게 개발했어요, 대추로. 매장은 이제 아직 음성에 있고요, 매장은. 이렇게 맛있는 빵을 막 자신을 갖고 이렇게 개발했는데 손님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선배님이 5일장 하시죠 그러더래요. 5일장? 근데 5일장은 제가 이 개념이 없어. 5일장이 뭔지 아는 5일이 돌아오는 자리 5일장이래요. 이것저것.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이게 시작해서 지금 네 곳을 다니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홍보 차원. 일단은 맛을 보세요. 손 대추보로 달여서 개발한 빵이에요. 뭐 설탕 밀가루로 만드는 그런 빵이 아닙니다. 영양식 빵입니다. 진짜 맛있어요.
택배도 가능해요?
네, 택배는 2만 원.
이거 재래시장 상품권 돼요?
외상 빼고 다 돼요. 새감새감한 이거 다 대추회거든요. 뭐 물론 밀가루도 좀 들어가지만은 여기 뭐 흑미, 보리, 검정깨, 계란도 좀 들어가고 또 찹쌀가루도 좀 들어가고요. 하여튼 이제 건강식으로 이렇게 개발한 거예요. 이거 맛을 한번 보세요. 진짜 건강빵입니다.
정말 대추 달인 맛이 확 들어와요.
그렇죠.
뭐요?
마늘종!
식당 엄청 많아요. 마늘종. 매일 지켜와요.
에이.
젊어서 쌀 두 말 가지고 고문에 건너방도 살림 났어요. 그래갖고 이고서 새우젓 장사도 나오고 안 해본 거 없어요. 거기에 했으니까 이만큼이나 하고 살고. 그러니까 큰딸내미가 헌술가 다 있어. 엄마 그렇게 이제 새우젓 장사 이고 오면은 엄마 지 친구네 집은 가면은 식구들 앉아서 고기 구워 먹고 그게 소원이요 엄마. 그리고 또 동생네는 라면을 한 박스 사놓고 근데 우리는 그것도 못하고 식구들아 저기 몇 개 사다 그냥 끓여 먹고 끓여 먹고 자그마네 집 가면 라면도 박스 들여놓고 먹어 엄마. 그게 지금도 맥혔어요. 잊어먹더라 아니야. 이제 내신디. 아, 일 조금 덜해도 좀 오셔요. 바로 오셔요.
지금 오신대요?
네, 이제 끝나서 이제.
할아버지 오셨는데요?
<laughs>
원래 아버님 평소에 그렇게 말씀이 없으세요?
아니 뭐 말은 뭐 할 일이 있어야지. <laughs>